자, 오, 우리 한 시간요 운전해서 아티장 베이커스에 도착하고 있습니다. 아, 한옥 지붕이 꽤 오래된 것처럼 보이는데 이거 새로 진 건가? 차들봐. 여기 파주에 있는 아티장 베이커스. 저는 그냥 빵집이라고만 생각하고 왔습니다. 이곳에 대한 정보는 전혀 없는 상태이고요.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는 사람들로 꽉꽉 차 있어요. 이 멋있는 이 문, 이게 뭐였을까요? 그냥 예전에 그 양관집 대문이었나? 여기도 아티장 베이커스 주차장입니다. 음, 이쪽 뒤에서 보면은 어, 또 다른 건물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. 아 이쪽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이 있군요. 아, 마당도 있고 정자도 있고 그리고 한옥으로 된 집이 또 있습니다. 아 네, 그러면 아트장 베이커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좋겠어? 여기 잡았어? 여기, 여기 앉으세 전기장판이 들어와. 아 그래? 응, 응. 알았어 야,

I miss you, the color. I feel like I'm going under. i coasting on a rip tide, thinking about your love every day and night. I can't sleep when you're gone. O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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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oh. Water and sky, reflection in my eye, and it's true. 아니, 여기 사랑채같이 여기 다 돼있어서 모임하기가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. Sky, sky, blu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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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ter in sky. Water in sky. Water in sky. sky.

지금까지 파주 아트장 베이커스에서 장수배기 분산TV 였습니다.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 여기가 여기가 화장실입니다. 남녀 공용인데요. 어 화장실을 보니까 옛날식 화장실 같은데, 설마 옛날식 투제시킬까요? 판단은 여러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집주 한번 와보세요.